어, 안녕하세요. 저 조훈 교수입니다. 그 오늘 아마 그 많은 회사 그리고 교수님들 강의를 저도 잠깐씩 들었는데요. 그 저희는 조금 시각이 그 교육 수요자 관점에서 좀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한국고등직업교육학회는 지금 이십 년이 조금 넘은 학회고요. 그 전문대학의 그, 그 전체 그 보직자들이 다 참여하는 그 학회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굉장히 그 엉뚱한 생각을 좀 했습니다. 메타버스가 나오면서 대학들이 이제 메타버스 관련된 행사들을 좀 개최를 좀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보통 뭐 성과보고회나 입학식이나 졸업식 같은 행사들을 좀 하는데 생각보다 비용이 많이 들더라고요. 한 학교에서 뭐 기본적으로 메타버스 행사, 메타버스 기반으로 행사를 하려면 한 오천만 원 정도가 이제 기본으로 들고, 그 사 년제 일반 대학의 그 신문 기사를 보면 뭐 일억 정도가 이제 든다 그래서 저희 전문 대학의 상황이 그렇게 그 재정 상황이 좋지를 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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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겠지만 전문대학이 지금 백삼십삼 개가 있거든요. 학생 수가 육십오만 명입니다. 저희가 이제 학회 차원에서 이것을 개별 학교로 하면은 재정적으로 너무 부담이 되고, 어, 이걸 학교들이 좀 모아서 메타버스라고 하는 플랫폼을 한번 만들어 보자. 되게 실험적인 어떤 생각을 좀 했었고요. 그래서 저희가 작년 칠월에 이제 처음 이게 이제 발제가 돼서, 어, 설명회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제 그 저희 학회에서 기존에 그 했던 그 프로젝트 중에 그 포씨라고 하는 그 컨텐츠 개발을 이비에스하고 같이 이제 했던 적이 있어요. 보통 한 열 개 학교 정도가 참여를 했습니다. 한 학교당 한 이천만 원씩 이제 그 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년 전에 그 브이알 기반의 구강해부학, 치위생과 아이들이 하는 그 실험인데 브이알 기반의 구강해부학을 저희가 이제 에, 그 브이알 컨텐츠를 만들자 그랬더니 치위생과가 있는 대학이 그 삼십 몇 개가 되는데 그 중에 여덟 개 학교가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처음에 메타버스 플랫폼을 한번 전문대학에 구현해보자 그랬을 때 첫 기대는 한 열 개 정도가 들어오면 한번 실험적으로 해볼 수 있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대학들이 이제 재정적으로 부담할 수 있는 부분은 어, 한 학교당 한 이천만 원이니까 한 이억 정도, 말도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하여튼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이제 이런 그 기획안을 만들고 이제 설명회를 했는데 작년 구월 일일 날 첫 설명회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저희가 기획서를 가지고, 어, 대학에 이제 의견서를 보냈더니 에, 참여를 그 한번 생각해 보겠다고, 어, 접수한 학교가 사십 개였습니다. 근데 그 사십 개가 이제 처음에 이제 저희가 설명회를 일 차 설명회를 듣고, 어, 십이월 이십일일 날 저희가 이제 그 출범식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까지 한 두 달 사이에 학교들이 점점 늘어나더니 이제 오십사 개의 대학이, 에, 들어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사실 저희도 굉장히 좀 놀랬고요. 어, 이렇게 대학들이, 어, 별 생각 없이 만든 기획안에 이렇게 많은 대학들이 참여할까, 뭐 이런 생각도 해보고, 각 대학이 그 부담하는 금액이 한 이천만 원 정도인데 이천만 원 정도면은 어, 적은 돈은 아닌데 어, 대학의 입장에서 보면 그걸 어, 감수하고 이제 올 거. 왜냐하면 전혀 실험되지 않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어, 사실 걱정 반, 그다음에 또 기대 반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 년 차를 시작을 하는데 어, 일 년 차는 큰 욕심은 안, 안 갖고 그냥 우리가 이제 메타버스라고 하는 그 형태에서 일종의 이제 커뮤니티 플랫폼 행사를 하는 입학식이나 졸업식, 어, 성과 보고회 요 정도만 하자 그래가지고요. 저희가 이제 컨소시엄을 구성했는데 그 게임 개발사를 쭉 만나고 다니고 그 게임 개발을 하셨던 한 이십 년, 삼십 년 차 경력 하-, 하시는 분들하고 인터뷰를 해보니까 어, 우리나라에서 만들 수 없는 건 없다. 다 만들 수 있는데 뭘 만드는지 몰라서 우리는 그 저기 만들어 놓고도 사실은 사용자가 없어서 어, 접은 사업들이 너무 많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해서 어, 조금 용기를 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은 우리가 요구를 하면, 그래서 교육 수요자가 요구를 하면 공급자들에게 만들어 줄 수 있는지에 대한, 어, 의사타전을 해, 해보니까 상대적으로 상당히 많이 기술이 진화됐다는 것을 많이, 어, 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일 차년도 사업을 진행을 했었고요. 일 차년도 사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어, 처음에 입학식 졸업식을 플랫폼을 뭐 사실은 커뮤니티 플랫폼이라는 그 플랫폼 자체가 어, 게더타운이나 제페토보다도 훨씬 더 그 낮은 단계의 하나의 플랫폼을 우리가 이제 구현을 해가지고 입학식하고 졸업식을 한다고 막상 했는데 실제 대학들이 입학식 졸업식에 에, 들어와야 되는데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안 들어온 이유는 뭐냐면 잘못해서 사고 날까 봐. 사고 나면 이제 담당자들이 책임을 져야 되니까 그렇게 되면은, 어, 행사를 기획했다가 메타버스 기반의 행사를 한다고 그 보도자료로 내고 했는데, 어, 이게 이제 중간에 이게 빵꾸가 난다 그러면 상당히 좀 부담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실시를 하더라도 유튜브하고 메타버스하고 같이 공동으로 이렇게, 예, 소위 말해서 이제 그 하이브리드 형태, 말이, 말이 하이브리드지 사실은 리스크를 헤지하는 거죠. 그러니까 안 되면 유튜브로 가고 조금 메타버스 기반으로 하자 이제 이렇게 돼, 돼서 저희가 보통 이제 대학 졸업식이 이월 달부터 쭉 있습니다. 근데, 어, 입학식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이월 말에서 삼월 일일 사이에, 이일 사이에 한 이틀 동안 다 이루어지고요. 졸업식은, 어, 이월 초부터 이월 사일부터 이월 말까지 거의, 어, 그 한 달에 걸쳐서 이렇게 졸업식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첫 행사를 대전보건대학하고 춘해보건대학하고 몇 개 이제 전문대학이 시작을 했는데 그때 그 들어오는 학생 수, 유입하는 학생 수가 학교당 백 명을 못 미치더라고요. 근데 이제 요게 저희가 들어오면서 계속해서 그 troubleshooting을 하다 보니까 어, 이쪽에서 학교에서 요구하는 것을 개발자들이 그걸 받아들이면서 계속해서 이걸 고치면서 여러 가지 기능들을 이렇게 개선하는 작업이 불과 한 달 사이에 엄청나게 이루어졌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설 연휴 다 반납하고 개발자들이 이걸 쭉 하다 보니까 나중에 삼월 이일 날 그 입학식을 하는 몇몇 대학들이 굉장히 의미 있는 숫자가 나오기 시작하는, 그러니까 입학생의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이제 이 메타버스라고 하는 이 플랫폼 안으로 들어오기 시작해서 트래픽이 이제 발생하는 걸 이제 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일 년 차는 굉장히 그 간단한 단계의 메타버스라고 하는 것을 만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처, 저희가 처음에 했던 부분은 어, 입학식이나 졸업식과 같은 커뮤니티 플랫폼 행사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직원들의 연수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대학이라고 하는 것이 전산소들이 있는데 전산소의 가장 큰 문제는 그 legacy problem이 굉장히 많아서 실제로 굉장히 폐쇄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 이런 어떤 새로운 형태의 플랫폼을 연다는 것 자체에 대한 거부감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픈 플랫폼으로 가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저항을 없애기 위해서는 결국 교직원들 연수가 필요하다고 그래서 연수도 하고 이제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이 년 차의 시작 기간이 삼월부터 이제 내년 이월까지인데요. 처음에 이제 이 행사를 하고 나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면피는 했다. 어, 이 정도 생각을 하고 이 년 차 사업을 저희가 이제 기획하기 위해서 연구를 두 개의 프로젝트를 이제 했었습니다. 근데 그 연구 보고서가 어, 생각보다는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삼월 십육일 날 어, 설명회를 했습니다. 어, 어떤 설명회를 했냐면, 아, 삼월 삼십일일 날 설명회를 했는데요. 어, 이 년 차 참여할 수 있는 대학에 대한 수요화, 어, 거기에 이제 그 참여하는 대학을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근데 처음에 저희가 제일 걱정했던 부분은 일 년 차에 오십사 개가 어떻게 보면 호기심 반 아니면 의욕 반, 또 한편으로 보면 뭔가 해보려고 하는 것도 분명히 있었기 때문에 어, 그런 어떤 형태로 들어오는 게 오십사 개였기 때문에 굉장히 좀 bluffing이 돼 있다라고 저는 세-, 생각을 했고, 어, 이 년 차가 진짜로 이제 그 대학들이 메타버스 기반의 교육 혁신 모델이 과연 나올 수 있을까? 특히 고등직업교육 분야라고 하는 소위 말하는 직업교육 분야에서 이 부분이 나올 수 있을까라는 그런 어떤 부분에서의 그 강한 그 신뢰도가 과연 이게 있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저희가 어, 설명회를 했는데, 어, 다행히도 오십팔 개 대학이 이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년 차를 지금 가고 있고요. 그래서 오늘 그 짧은 시간이지만 저희가 어, 교육 수요자 관점에서 메타버스 플랫폼을 어떻게 보는지, 그리고 메타버스 플랫폼 안에 있는 다양한 컨텐츠, 네트워크, 디바이스, 그리고 이제 서비스까지 어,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에듀테크 사업 모델의 네 가지 유형에 분류를 해서 어떻게 하면, 어, 이 메타버스 기반의 플랫폼이 대학의 교육과정 안으로 들어오고 그 교육과정 안에서 쓰여지는 다양한 컨텐츠나 서비스가 과연 이것이 구현이 될까? 그리고 실제로 가장 중요한 게 학생들이 이것을 사용을 할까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어, 저희로서는 가장 큰 챌린지였고요. 또 그 부분에서 제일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지금 전문대학 학생 수가 전국 육십오만 명인데요. 이번에 그 컨소시엄에 참여한 대학의 오십팔 개 대학을 보면 약 이십오만 명의 학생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십오만 명의 학생이 잠재적인 지금 교육 수요자인데 이 학생들하고 만 명 이상의 교직원들의 수요를 만족시킬 수 있는, 어, 콘텐츠가 과연 나올 수 있을까? 그리고 서비스가 나올 수 있을까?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그 좋은 자리를 주신 우리 한국 메타버스 산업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어떻게 보면 공급자적인 부분에서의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또 수요자적인 관점에서의 아, 다른 시각에서의 관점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어, 제가 이게 그 큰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제 나름대로 이제 저희가 고민하고 있는 부분들을 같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시간이 많지 않아서 그 방향성에 대한 부분은 간단하다 넘어가겠습니다. 메타, 저희가 이제 versity라고 해서 meta university인데 실제로 구글링을 해보면 상당히 많은 이제 용어들이 있고 그 중에서도 최근에 METAVERSITY를 하면 저희가 전문대학에 행사했던 각각의 대학들이 또 보도자료를 내다 보니까 상당히 많이 잡힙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METAVERSITY가 어 이게 뭐 일종의 뭐 그 보통 명사화 돼 있지만 실제로 쓰이는 부분들이 조금 이제 에, 어 저기 제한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걸 보이, 보여드리고요. 저희가 그 에듀코스 Horizon 리포트에 보면 결국 이제 에이아이도 크게 보면 학습 도구하고 학습 과정 설계에 이제 들어와 있는 거고 그 부분에서 이제 메타버스도 이제 같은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저희 그 대학에서 지금 현재 이제 가장 크게 보는 그 관점들이 실제로 여기 보시면 굉장히 그 유연한 그 교육 과정, 그다음에 외부에 있는 어, 교육 소스들이 이제 들어와야 되는 부분들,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어, 가장 큰 과제거든요. 그래서 이제 최근에 보면 micro credential이라고 해서 원래 이제 학위라고 하는 degree하고 certification하고 배지와 같은 어, 이런 이제 nano degree와 같은 이제 것들이 굉장히 많이 이제 필요해졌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결국은 학교 안에 전통적인 커리큘럼이 아니라 외부에 있는 교육 리소스들이 안으로 들어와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을 교육 과정에 어떻게 녹여낼 것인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잘 아시겠지만 대학은 어, 십오 주차의 교육 과정을 통해서 학점이 일 학점, 이 학점, 삼 학점이 배정이 되고 그 십오 주차를 보면 십삼 주의 수업, 두 주에 대한 시험, 한 주에 대한 오리엔테이션 이런 식으로 아, 전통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 과정에 들어오지 않으면 학위, 학점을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학교 안으로 들어오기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최근에 그 교육부의 정책의 방향도 어, 학교 밖에 있는 교육의 리소스들을 안으로 들어오게 하고 학생들이 스스로 설계하는, 예를 들어서 어, 중학교의 자유학기제, 고등학교의 고교학점제처럼 대학에서도 진로 탐색 학점제 같은 경우를 이제 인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어, 육 학점에서 한 십팔 학점 사이를 인정해 주는 게 이제 올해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요. 그러면은 기존의 교육과정이 아닌 것도 교육과정 안으로 녹여내서 이것을 학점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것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메타버스라고 하는 오픈 플랫폼이 잘 구현할 수 있는 것들이 바로 이제 이런 것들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그 이걸 하기 위해서 전문대학의 그 현재 상황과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고민하면서 이게 스팁 분석을 해보니까 잘, 잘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대, 대학들, 특히 지방에 있는 전문 대학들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지만 벚꽃 피는 순서대로 망한다. 이게 뭐 그냥 말로 하는 그냥 워딩이 아니고요. 실제로 지금 현재 어, 학령 인구를 기준으로 한다면 어, 제대로 이렇게 재정적으로 자유로울 곳이 거의 한 군데도 없을 정도로 지금 열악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이 전망은 앞으로가 더 심각하고, 그래서 새로운 부분의 어떤 교육 혁신이 들어오지 않는 한 어, 대학들의 출구가 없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면에서 보면 교육 혁신 모델에서의 그 메타버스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라고 이제 보, 보는데요. 어, 이 부분은 이제, 이제 저희가 분석을 하면서 어, 전문대학이 그 소위 말하는 이제 디엑스, digital transformation의 교육 혁신에 있어서 모델링을 해야 된다. 그 관점은 뭐냐면 어, 굉장히 겨, 재정적인 부분이 가장 큽니다. 왜냐하면 어, 같이 합쳐서 공유 협력을 해서 이룰 수 있는 것은 결국은 규모의 경제와 범위의 경제, 이 두 가지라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같이 모여서 규모의 경제를 늘리는 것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쉬운 방식이지만 하나의 영역들이 같이 합쳐지면서 이 범위의 경제를 이루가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했고, 그것이 하나의 이제 vehicle로서 메타버스 플랫폼을 저희가 이제 구성하게 됐습니다. 메타버스 플랫폼과 관련된 정부 전략이라든가 거기에 대한 그 교육의 구성에 대해서는 워낙 많이 최근에 이제 리포트들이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어 최근에 그 메타버스와 관련된 그 재정, 재정 지원도 한 이조 육천억 정도 지금 재, 재정 책정이 돼 있고, 그게 플랫폼하고 컨텐츠 쪽으로 이제 많이 갈 것 같은데요. 어, 이 부분에서 이제 저희가 했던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부분은 제가 어, 일반적인 사안이라 그냥 넘어가고요. 우리 지금 저희가 고민하고 있는 문제들을 같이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고등직업교육 플랫폼의 METAVERSITY는 어떤 것을 의미할까? 지금 대학들이, 개별 대학들이 굉장히 많은 과정에서 메타버스라고 하는 형태를 이루어서 어떤 데는 행사 중심으로, 어떤 데는 교육과정 중심으로, 예를 들어서 포항공대 같은 데는 아예 그 메타버스의 영역을 만들어 가지고 어, 신입생 삼백이 명 전원한테 에이치엠디를 주고, 그리고 수업 자체가 어, 이 특화망에 의해서 이렇게 수업이 가능하게끔 만들어지는 하나의 에, 그 룸을 다, 공간을 다 구성해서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어, 전문대학이 포항공대 모델을 가기도 어려울 뿐더러 어, 저희는 또 전문대학만의 굉장히 특장점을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서 조금 다른 각도로 저희가 이제 봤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대학들이 이제 했던 사례, 사례인데요. 이 부분은 어, 자료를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저희가 이제 그 평생교육 중심의 디지털 혁신대학으로 발전하자라고 하는 하나의 그 시나리오를 만들어 놓고, 그럼 그걸 어떻게 접근할까 이제 해서 만든 것이 바로 이제 저희 그 오십사 개, 그리고 이제 이 년 차에 그 오십팔 개 대학이 참여하는 어, 메타버스 플랫폼입니다. 그러면 이 플랫폼에서 구현하는 서비스는 뭘까라고 했더니 이제 요게 이제 일 년 차에 각 대학들이 했던 행사들을 이제 보도자료에 냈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극히 초기 단계의 메타버스라고 하는 플랫폼은 아주 전형적인 커뮤니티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어, 사람들이 일회성 행사를 통해서 들어올 수 있는 정도의 공간이고, 이것은 어떻게 보면 일종의 showing이기 때문에 어, 지속 성장 가능하지 않, 않은 모델이고, 또 어떻게 보면 이것이 급, 급속하게 어, 이제 낮아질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어, 사업이 이게 드랍될 수 있는 가장 또 어, 전형적인 예, 예이기 때문에 커뮤니티 플랫폼하고 가서는 안 된다. 그래서 커뮤니티 플랫폼이 결국은 그 content management system의 씨엠에스, 그 다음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엘엠에스라고 하는 어, learning management system이 이제 같이 결합이 돼서 진정한 의미의 이 교육혁신, 교육혁신 플랫폼으로 이제 구현이 돼야지 가능하다라고 이제 저희가 이제 전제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 연구를 하면서 앞으로 이제 일 차 년도, 이 차 년도, 삼 차 년도를 어떻게 갈 거냐라고 이제 했던 것이 바로 일 차 년도는 메타버시티의 공동 플랫폼 구축과 적용, 이 차 년도는 대학별 엘엠에스 연동을 통한 수업, 삼 차 년도는 METAVERSITY 안에서의 가상 실습하고 일반 수업까지를 가능하게 하는 모델이 이제 저희가 이제 구상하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조금 더 구체화한다면 지금 이제 저희가 이제 구현했던 그 메타버시티에 대한 모델들입니다. 이게 수업, 그다음에 여기 강의실, 그리고 세미나실. 이것은 공동 공간입니다. 그러면 오십팔 개 대학이 자기들의 대학을 특화할 수 있는, 그리고 이 대-, 학생들이 자기 대학을 인지할 수 있는 건 뭐냐? 어, 각 대학이 가지고 있는 시그너처 빌딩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빌딩이 있는데요. 그 빌딩은 다 별도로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입구로 들어오면은 그 대학을 찾아가는 것이 대학의 이름을 가지고 찾아가는 방법이 있고, 또 그 시그너처 빌딩을 클릭해서 들어가는 방법이 있는데, 대표적인 그, 어, 시그너처 빌딩 말고 나머지의 공간들, 예를 들어서 세미나실이나 그 다음에 에, 그 수업하는 그 강의실이나 그리고 일종의 그 행사를 할 수 있는 어떤 그 podium이 있는 그 공간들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가상의 공간을 만들어서 이것은 공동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그 말은 뭐냐면 디자인 비용이 어, 오십팔분의 일로 주는 거죠. 한 대학이 개별로 했을 때 디자인 비용을 줄일 수 있는 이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 비용의 감축이 거기에 나중에 이제 컨텐츠하고 이제, 에, 그 서비스로 올려줄 수 있는 하나의 그 룸을 이제 만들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공간들을 저희가 이제 만들어서 실제로 이제 학생들이 들어갈 때는 이 공간 속에서 들어가고요. 어, 이건 졸업식이고 뭐 입학식 할 수 있는 공간들, 대형 공간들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 년 차에 구상하는 것이, 예, 바로, 어, 처음에 이제 강의실 운영하는 게 있고요. 메타버시티의 강의실을 운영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교직원하고 학생 연수과정 운영하는 그 자격증 과정이 있고요. 그 다음에 컨소시엄 대학에 참여하는 그 행사들이 있습니다. 성과보고의 학생 축제, 그 다음에 나이팅게일 선서식 같은 게 있고, 그 다음에 메타버스 기반의 창업, 창직, 창작 아이디어 경진대회가 있고요. 그리고 전문대학의 그 메타버스 발전 방안에 대한 연구 보고서를 만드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이제 이런 것들이 다 이 안에 이제 들어간다는 내용입니다. 거기에서 이제 강의실뿐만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저희가 이제 이것은 원래 이제 예정했던 그 로드맵인데요. 어, 하다 보니까 대학들의 수요가 오히려 저희가 생각하는 것 밖에서의 수요가 많아집니다. 예를 들어서 메타버시티의 학생 심리 상담하고 진로 상담 플랫폼 운영에 대한 수요가 있는 이유는 요즘 학생들이 이제 불안하고 좌절, 우울감 있는 학생들이 급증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근데 대학생들이 학교에 있는 상담소를 가는 걸 꺼려하는 아이들이 많아요. 왜냐하면 익명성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수요는 많은데 상담이 잘 이루어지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특이한 현상인데 사 년제 대학 같은 경우는 이게 상담이 밀려서 육 개월씩 대기를 한다면 오히려 전문대학 같은 경우는 대기가 없어요. 학생이 안 와요. 그 말은 뭐냐면 우리 학생들이 느끼는 낙인 효과 때문에 학생 상담을 찾지 않는 거죠. 그래서 오히려 이것은 가상 공간에서 아바타 상담을 통해서 하는 것이 훨씬 더 유용하다라고 해서 이런 수요를 지금 이야기해서 이제 요걸 이제 만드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공유학점제가 있습니다. 대학들이 이제 공유학점을 하려면 그럼 공유학점의 개, 개, 개념은 뭐냐면 학생들이 스스로 자기 교육과정을 설계를 하는 겁니다. 내가 어떤 마이크로디그의 자격과정을 듣겠다, 이것도 가능하고, 내가 친구들하고 그 프로젝트를 해가지고 해커톤을 하고 발표회를 통해서 궁극적으로 창업을 하겠다, 이것도 가능한 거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자기들이 어, 어떤 프로젝트를 통해서 다른 외부 기관하고 연결하겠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한 대학이 아니라 여러 대학이 모여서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에, 지금 오늘 발표한 내용의 많은 부분들이 나오는 바로 이제 실감형 컨텐츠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실감형 컨텐츠와 탑재 활용에 대한 부분이 있는데, 이미 저희가 어, 삼 년 전에 저희가 이제 치위생과의 구강해부학을 만들어 봤는데, 그때 여덟 개 대학이 돈을 모아서 한 일억 정도로 비용을 가지고 십오 주차 과정을 설계를 해봤거든요. 비용이 굉장히 타이트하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한 수요를 저희가 작년 연구 보고서를 해보니까 실제로 가장 많이 어, 원하는 분야는 보건계열, 두 번째가 공학, 그다음에 예술체육, 마지막, 마지막에 인문사회 계열인데 수요가 굉장히 많아서 올해 저희가 한 열 개 정도의 컨텐츠를 공동 개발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 바로 이제 저희가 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사실 시간이 없어가지고요. 저희가 이제 이 내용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어, 설, 어, 구체적인 어떤 과정을 설명하면 어, 시간적으로 저희가 이제 없기 때문에 나중에 뭐 질의한다든가 아니면 뒤에 자료를 보시면 어떻게 구체적으로 지금 설계하고 있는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그 제가 마지막 세션인데 에, 여기까지 제가 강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어, 질의응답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